고스트 라이더를 할 때 처음 하면 뭐 굉장히 몸이 이렇게 뻣뻣하게 landing이 되는데 부드럽게 하는 방법이 있나요?
어, 부드럽게 landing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가을이 왔습니다. 이제 가을이 왔으면은 당연히 보드 타는 계절이기 때문에, 자, 지금 보시면은 열심히 연습하고 계시는 상원 씨와 정은 씨를 보실 수 있습니다. 방금 뭐 한 거죠? 네, 열심히 하고 있죠. 마음에 안 들죠? 갑자기 카메라 의식하고 움직인, 지금 갑자기 상훈 형도 카메라 의식하고 마스크 쓰고 있죠. 평소나 잘 쓸 것이지. 좋아요. 갑자기 머리 만지죠. 두피 빠지고 있죠. 아, 두피 빠지고 <laughs> 머리카락 빠지고 있죠.
우리가 지금 하는 거 이렇게 차 이번에 하겠다. 아니네. 아니었어.
가을 남자 상원씨, 오늘 기분이 어떻습니까?
아니었던 걸로. 덥네요.
덥네요. 좋습니다. 어, 뭐야, 성공했어.
그렇지.
Nice.
그렇지.
별거 아니네요.
지금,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너무 힘들어요.
다 힘드네요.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홀딩팀 라이더 심상원 전코.
강습생 이정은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intro carving을 이용한 cross step 했었죠.
네.
자, 그래서 오늘 배울 건 뭐냐면은 어, ghost rider라는 건데, ghost rider가 뭔지 아세요 혹시?
아니요, 처음 들어봐요.
영화 아닌가요, 영화? 그 해골에서 불
<laughs>
아, 그런 거
나오는 그거 아닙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그거, 아, 그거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에요?
아, 그런 거 아니죠.
그럼 뭐예요?
자, ghost rider가 뭐냐면은
마블 세계관 최강자죠.
세계관 최강자.
아, 세계관 최강자.
<laughs>
그분 알아요.
아, 아, 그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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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
<laughs> 그분 알아요.
막 불타고 있고 그런 거 아,
어, 예.
아, 그분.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깨비.
어, 그렇게 무서운 건 아닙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ghost rider가 뭐냐면은 내가 보드 위에 타고 있다가 내려왔어.
네, 보드만 가나요?
그 사, 보드만 가는 거야. 그게 ghost rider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고스트 라이더구나.
주인을 잃었구나.
그렇지.
주인.
<laughs>
<laughs> 방금 그거 뭐야?
내 보드, 내 보드 어딨어?
<laughs> 내 보드 어딨어?
내 보드 어딨어? 어, 그런 뜻이에요.
아, 아, 처음 알았다.
되게 무섭지 않고 좋죠?
네.
Where is it?
<laughs>
그래서 오늘 ghost rider 한번 해볼 건데, 일단 한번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드릴게요. 자, 방금 ghost rider를 한번 해봤는데 어때요?
네.
되게 쉬워 보이지 않아요?
아니요, 어려워 보이는데요. <laughs>
괜찮아요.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하면은 오늘 삼 분 안에 탈 수 있습니다.
오.
두둔.
그러면은 일단 어떻게 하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먼저 굽히니까 보드 위에 push-off를 하고 발을 올라왔죠?
네?
이 상태에서 앞다리를 다시 앞방향으로 틀어준 다음에 이 뒤에 있는 다리를 옆쪽으로 내릴 거예요.
이 다리를 내리나요?
뒤에 있는 다리를 여기로 내릴 거예요. 크로스 교체하는 것처럼 내린 다음에 다시 이 뒤에 다리 이렇게 빠져나와서 여기 폴짝 할 거예요.
No. 여기를 폴짝!
그렇죠.
<laughs>
이거면 끝이에요. 근데 무조건 실패할 거예요.
네.
무슨 뜻이냐면은, 자, 이렇게 보드 위에서 한 발을 내려올 때 여기서 한 가지 팁이 뭐냐면, 이 보드 위에 올라가 있는 발이 내려오면서 살짝 보드를 앞으로 밀어줍니다. 그러고 타는 거예요.
음...
보드가 내려올 때 속도가 멈춘다는 거죠?
그렇죠.
아, 그래서 뒷발로 밀어주는 거고. 맞나요?
그렇죠.
아, 오케이, got it. 이해했습니다. 네.
자, 이번에 한번 그냥 실제로 한번 해볼 텐데 어떤 게 문제가 있는지 한번 찾아봅시다.
가죠.
우와, 이게! 예. 두 분 죄송하지만 저 암살 작전 한 것 같은데 이거.
어, 빨리 내려.
<laughs> 와, 너무 위험했는데?
잘 가!
<laughs> 너무 위험했는데? 네, 방금 뭐가 문제였죠?
자, 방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앞으로 가고 있는데 뛰어내렸어. 근데 보드가 멈췄죠. 내가 앞으로 가고 있는 속도가 있는데 내가 뛰어내리는 속도랑 보드랑 맞지 않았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 발을 내릴 때 여기서 발에 체중을 다 실어 놓고 여기서 이렇게 뛰어주는 거예요.
아, 밀어주면서 띄워주는 거라는 거죠? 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체중을 실어 놓고 한 발로 버틸 줄도 알아야 돼요. 그 상태에서 이제 뛰어내린다 할 때 밀고 타는 거예요.
딱, 딱. 알겠습니다.
아.
어떤가요?
약간 성공은 했지만 아직 그 숙련도가 떨어지는 느낌?
네. 스무스하지 못했어요.
오, 잘했어, 잘했어. 오, 깔끔.
여기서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 하실 때 많이 실수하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이게 어떤 거냐면, 내가 뛰어내려. 뛰어내릴 때 다시 타야 되니까 중심이 너무 바깥쪽으로 빠져나가 있으면 다시 타기가 좀 어려워요.
발이 멀어지니까.
그렇기 때문에 뛰어내릴 때 보드랑 중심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머리를 좀 집어넣어요. 그래서 이렇게 타는 거 꿀팁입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아주 좋네요. 그러니까 몸을 점프를 할 때 머리를 보드 쪽에 있으면 된다라는 거죠. 무게중심이 보드 쪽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점프하기가 더 쉽다라는 거죠.
그렇죠.
Good! 고스트 라이더를 할 때 처음 하면 막 굉장히 몸이 이렇게 뻣뻣하게 랜딩이 되는데 부드럽게 하는 방법이 있나요?
어, 부드럽게 랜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제 뛰어내릴 때 이 뒤에 발이 약간 반원을 그리면서 위로만 띄워주는 거예요. 위로만. 그래서 띄워줬다가 다시 탈 때 내 무릎에 스프링이 달려있는 생각을 하면서 앉아주는 거죠.
음, 완충작용을 해서 부드럽게?
그러면 조금 더 부드러워 보일 수 있을 거예요.
오, 좋아요, 좋아요.
롱보드 댄싱을 할 때는 부드러움이 생명이거든요.
오, 부드러움.
자, 오늘 고스트라이더 한번 배워보셨는데 다음 시간에 다른 스텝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